자, 그래서 이제 주머니를 떠야죠. 주머니를 뜨기 이전에 뭔가 좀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아, 네네네. 방송, 촬영하는 그 장소를 조금 바꿨습니다. 아직 정리가 덜 되고 해서 여기 안이 좀 공허하기는 해서 약간 소리가 울림이 있긴 있는데, 네네. 점차 좀 나아질 거예요. 그래도 이제 새로운 장소에서 처음 촬영하는 영상. 따단. 네네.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서 주머니를 떠야죠. 주머니는 그냥 간단하게 15코, 마코 15코 잡고 10번 왕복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일단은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마코를 이렇게 해서 15코 하나, 둘 잡아줄게요. 셋, 넷, 이렇게 15코를 잡았으면 어떻게 뒤집어서 안뜨기 쭉. 자, 안뜨기를 쭉 진행하고, 자, 마코 잡고 첫 줄 안뜨기 쭉 진행한 다음에 그리고 뒤집어서 지금부터 이제 메리아스를 코 잡은 거 포함하면 지금 이제 한 번 왕복을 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메리아스를 9번 왕복을 해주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첫 코 빼고 겉뜨기 쭉 갔다가 안뜨기 되돌아와서 한 번 왕복, 그런 식으로 해서 총 9번 왕복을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렇게 약간 정사각형 정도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제 일단은 이 실은 길게 남길 필요 없어요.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요렇게 이 윗부분에다가, 그러니까 뒤집어서 아랫부분이죠. 아랫부분에다가 그 몸통에 떴던 배색했던 실로 요렇게 진한 색상으로 코바늘로 한 바퀴를 그거 뭐지, 되돌아 짧은뜨기를 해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코바늘은 6이나 7 정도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실 두께 맞는 걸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빼고, 자, 이렇게 빼고 제일 끝에, 그러니까 여기 제일 끝에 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빼고, 그 다음에 그냥 사슬 하나를 뜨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되돌아 짧은뜨기니까 뒤로 이렇게 뒤로 한 코씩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빼서 되돌아 짧은뜨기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인데 뒤쪽으로 가는 게 되돌아 짧은뜨기죠. 되돌아 짧은뜨기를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뜨신 되돌아 짧은뜨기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냥 짧은뜨기로 진행하셔도 돼요. 이쪽 끝에서부터 이렇게 진행해서 뜨신 되돌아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해서 쭉 한 코에 하나씩 끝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이 이제 마지막 코거든요. 여기 제일 옆에 요 구멍, 이 실이 나와 있는 이 구멍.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실을 좀 넉넉하게 남겨서 자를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 색 실로 꿰맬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 둘레에 지금 이 둘레에 3배 정도, 아마 2배 반이면 될 것 같긴 한데 이 둘레에 이렇게 3배 정도 느낌으로 실을 잘라주고 쭉 쭉 끌어올려요. 그리고 돗바늘로 지금 이 실이 나와 있는 코를 이렇게, 이 실이 나와 있는 코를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훑어서, 자, 이 위에서 여기 실이 나온 요 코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쑥 이렇게 보내놓고, 자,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주머니에 남아있는 이 실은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 놓도록 할 거예요. 자, 사실상 이 실, 이게 단색으로 뜨고 있다면은 이 실로 꿰매겠지만은 몸통이 그러니까 여기다가 꿰맬 거잖아요. 이 색에다가 이렇게 다른 색으로 보색으로 꿰맬 건데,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요쪽에 여기다가 주머니를 뜨고 남은 실로 꿰맬 텐데, 그렇게 하면 뒤쪽에서 스티치가 튀어나올 거란 말이에요. 같은 다른 색상 실이니까. 그래서 이 위에다가 테두리 돌린 이 실로 꿰매려고 요렇게 마무리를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두 장을 똑같이 뜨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이렇게 한 장을 따단 더 떠놨죠. 이렇게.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모든 조각들은 완성이 됐으니 꿰매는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거를 붙이기 위해서 보시면 제가 이렇게다가 단수 클립으로 표시를 해놨죠. 이렇게. 이 위치가 지금 제가 기존에 떴던 요 핑크 녀석을 기준으로 해서 주머니를 위치를 잡아 놓은 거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왼쪽, 그러니까 일단은 자, 여기서 오른쪽 그 단면에서 부터 세가지고 요 아래부터 하나, 둘, 셋, 큰 코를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일곱. 그리고 17에서 여기서 코를 지금 요게 하나죠. 여기 한 코. 하나, 그리고 두 줄씩 넘어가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하고 반. 열둘의 반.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열둘의 반이고 딱 이 선상이에요. 여기 이 17번째 여기 단수 클립이 있는 선상에 쭈루룩 타고 가서 요 선상에다가 요렇게 딱 표시가 돼 있죠. 보이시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옆에 세서 17이긴 한데 이 안으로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의 반, 아홉의 반 들어간 위치예요. 요렇게 쭈루루루루 요렇게 마찬가지로 이 선상에 돼 있고. 자, 왜 이렇게 표시를 했냐면은 보면은 이제 주머니를 요렇게 놓고 꿰맬 거예요. 요게 지금 아래로 가고 이게 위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꿰매는 실이 여기 매달려 있죠. 여기 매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꿰매는 걸 시작한다는 뜻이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꿰매고 여기서부터 꿰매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표시되어 있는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꿰매고 여기서부터 꿰매면은 대칭이 되게 붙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은 미리 표시를 해, 꿰매고, 그러니까 몸통을 꿰매놓고 주머니를 달려가면 위치가 조금 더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표시를 해놓고 주머니를 꿰매고 그 다음에 몸통을 다 붙여볼 거예요. 뿅! 요렇게 주머니가 달리는 거죠. 어머, 마술이야. <laughs> 아, 네네. 이렇게 손가락을 튕기시면 주머니가 달립니다. 아, 는 뻥이고요. 아, 네네. 이렇게 한 짝을 미리 달아서 한번 보여드린 거, 요런 식으로 달릴 건데, 이제 이거를 꿰매는 걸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요렇게. 자, 이 지점부터 시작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친구는 잠깐 치워두고, 자, 보여드릴게요. 아, 진행하기 전에 앞서 여기 남은 실은 요렇게 해서 이 안쪽으로 숨겨놓고, 일단은 여기 되돌아 짧은뜨기 한 거 사이로 해서 안쪽으로 요 녀석은 숨겨놓고, 자, 그리고 자, 요렇게. 자, 표시해 놓은 요 위치부터 시작을 할 건데, 먼저 여기 보시면은, 자, 일단은 여기 이렇게 이 아래, 여기 아래, 요렇게 여기 뭐냐 이거 되돌아 짧은뜨기 한 아래 여기 있잖아요. 요실, 요 실을 통해서 요렇게 앞쪽으로 일단 요렇게 보내놓을 거예요. 요렇게. 자, 요래 요래 이렇게 빼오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 표시를 해놓은 요 자리에 요렇게 한 줄, 요렇게 한 줄, 한 줄, 그러니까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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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한 줄 걸고 쭉 빼주고, 자, 쭉 빼주고, 그 다음에 방금 실이 그러니까 나와 있는 요로 들어가서 요렇게, 그러니까 실이 나와 있는 요로 들어가면서 요렇게, 이거는 여기 그거 아까 전에 이 마지막 코를 감쌀 때 들어왔던 여기 옆에 큰 코죠. 여기 요렇게 빼줄 겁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그러니까 여기 실이 어디로 나왔냐? 여기 요로 지금 요거 하나를 걸었잖아요. 그러니까 요로 나왔으니까 나온 대로 들어가서 지금부터는 두 줄, 여긴 두 줄, 두 줄 타고 내려갈 거예요. 요렇게 여긴 두 줄 타고 쭉 빼주고, 그리고 이 위쪽에 여기 이렇게 실이 나와 있는 대로 들어가서 여기 아래에 있는 요 큰 구멍 요렇게 나오고, 자, 여기도 결국은 두 줄이긴 한 거죠. 여기 뭉쳐있긴 하지만 요렇게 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요쯤에서 딱 당겨서 붙여주고, 요쯤에서 한번 딱 당겨서 붙여주고, 이렇게 잘 밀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다시 이제 계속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제 나온, 자, 아래쪽 실이 나온 대로 들어가서 아래 두 줄 정확하게, 여기 두 줄, 여기도 두 줄이니까 한 코 요렇게 큰 구멍으로 들어가서 아래 큰 구멍을 요렇게, 자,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꿰매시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쭉 다시 아래쪽에 두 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이 옆면을 마저 끝까지 꿰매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쭉. 생각보다 참 쉽죠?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너무 꽉 당기면은 쭈그러들 수 있으니까 둘이 달라붙는 정도만, 둘이 달라붙는 정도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기 일단은 옆선은 시작점만 잘 잡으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여기 자, 여기까지 이제 다 내려왔죠. 다 내려왔으니까 이제 다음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일단은 잠깐만. 그래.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저 해야 돼요. 여기까지 쭉 들어오고, 그리고 자, 마지막 요까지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여기, 자, 실이 여기로 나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나온 대로 들어가서 한 칸 아래, 한 칸 아래에서 한 칸 옆에 요렇게 대각선 한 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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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는 여기 코를 두 개를 요런 식으로 포개서, 자, 지금 제가, 아, 잠깐만요. 지금 제가 continental로 떠서 코가 반대로 돌아가 있거든요. 그거 보통은 아메리칸으로 뜨시기 때문에 방향을 아메리칸으로 바꿔놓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코를 지금 아메리칸 방향으로 돌려놨어요. 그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여기 요 코를 이렇게 빼서, 그리고 이렇게 빼서, 그러니까 여기 제일 처음 코를 이렇게 앞으로 빼고 그 다음 코는 이렇게 뒤에서 빼서 이렇게 바늘에 다시 옮겨 놓는 거죠. 이렇게 두 개를 접어서 포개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자, 그리고 나서는 요렇게 통과하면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통과해서 이렇게 해서 이 두 코를 빼주고, 이 두 코를 빼서 쭉 끝까지 해서 이렇게 오므려주고, 자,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여기 보시면 실이 나온 코가 요 코인데, 자, 실이 나온 코가 요 코예요. 그 한 코 아래 여기 이렇게 훑을 거예요. 요렇게. 자, 이렇게 훑어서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실이 여기 위에 나온 코를 요렇게 다시 한 코를 훑었으니까 나온 코로 들어가서 이제 어깨선 연결할 때랑 비슷하죠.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 옆에 코를 뒤에서 앞으로 나와주고 쭉 쭉 당겨주고, 그리고 아래쪽에 다시 이 실이 나온데 그 옆 코를 다, 그러니까 방금 여기 요렇게 방금 요 코를 훑었거든요. 그럼 바로 옆 코를 요렇게 훑어주는 거죠. 계속 이렇게 이제 이 선상으로, 이제 아래쪽은 이 선상으로 쭉 가면 되는 거예요. 다시 이제 1로 들어가서 이 옆에 코를 다시 뒤에서 앞으로 빼주고 쭉 끝까지 당겨준 다음에, 그리고 그 아래쪽은 또 한 칸 옆으로 이렇게. 자, 일단은 위치만 잡아놓으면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앞으로 들어가서 옆 코에 뒤에서 앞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옆에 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쭉 끝까지 또 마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참고로 이게 코 막음을 한 다음에 이렇게 꿰매면은 이 아랫부분이 되게 좀 두껍게 뭉쳐지거든요. 그러니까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깔끔하게 쫙 착 달라붙는 느낌이 안 생겨요. 그렇겠죠. 왜냐면 이제 코 막음하면 두꺼워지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걸 꿰매봤자 얼추 그냥 모양은 잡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안 납니다. 딱딱해요, 이 부분이. 모양도 좀 흐트러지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코 막음을 안 하고 위쪽을 뒤집어서 아래쪽으로 사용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주머니를 달아주고 있는 거죠. 주머니 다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요거는 또 제가 이래저래 해보고 또 제가 나름대로 알아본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은 쭉 끝까지 일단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쯤 오면은 바늘이 좀 빠지는데 그냥 빼고 진행해도 큰 상관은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뒤에서 앞으로 쭉. 불안하시면 뭐 바늘을 잘 껴놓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몇 칸 남았을 때는 이렇게 손으로 잡아줘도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 왔잖아요. 마지막 코 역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렇게 이 두 코를 요렇게 포개서 요 두 코를 요렇게 포개서 이렇게 두 코를 마지막엔 요렇게 해줄 건 거죠. 요렇게 해서 쭉 당겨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 코를 이렇게 더 훑어줘야죠. 이렇게 해서 자, 일단은 요렇게 자, 일단은 요렇게 해놓고 더 진행하기 전에 뒤쪽에 있는 이 실을 숨겨줘야 돼요. 이 실을 숨겨줘야지 나중에 주머니를 다 마감한 다음에 이 실을 숨기려고 하면 숨길 수가 힘들잖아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여기 회색 부분에 요 코를 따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몇 번 해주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만 해줘도 뭐 풀리지 않아요. 하고 여기까지만 한 번 더 하자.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뜨개질한 조직 사이로 넣어놓고 자르고, 자, 이렇게. 자, 이제 이쪽 면만 꿰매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호다닥 주머니를 마저 마무리 해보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마지막 코 요로 들어가면서 잠깐만요. 자, 들어가면서 이 바늘이 어디로 나올 거냐? 자, 이렇게 들어가면서 요렇게 지금 이게 마지막에 코잖아요. 여기 들어가면서 요렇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 방금 여기 보시면 마지막에 훑었던 코가 이거잖아요. 이거 여기잖아요. 한 칸 아래 에서부터 이제 위로 두 줄씩 이제 진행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반대쪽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부터 이렇게 여기서 한 칸 아래 잡아서 위로 두 줄, 그리고 실이 이쪽에서 나왔던 데로 들어가서 이렇게 위로 큰 구멍으로. 자, 이까지 왔으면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위치 잡는 게 힘들지 여기까지 잘 하셨으면 지금부터는 그냥 또 쭉 아래쪽에 두 줄 하고 위쪽에 이렇게 두 줄 해서 쭉 끝까지 올라가면서 이쪽 면도 마저 꿰매 보도록 할게요. 적당히 당겨주면서 보여드린다고 요건 좀 덜 당겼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요렇게 이렇게 해서 요 위쪽으로 요런 식으로 나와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은, 자, 잠깐만. 마지막은 요렇게 나오죠. 요렇게. 요렇게. 자, 잠깐만요. 마지막은 여기 1로 들어가서 여기 되돌아 짧은뜨기 한 거 요쪽으로 그냥 요렇게 나와 버릴게요. 첫 번째 그 코 만들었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고 탁 당겨주고, 그 다음에 실이 나온 대로 들어가서 위로 한 줄, 마지막엔 이쪽도 위로 한 줄, 한 줄 걸어서 이렇게 쑥 끝까지 뺀 다음에, 자, 마지막 이 위쪽에서 마지막 실이 나온 열로 해서 이렇게 마지막 실이 나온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뒤쪽으로 넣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열로 해서 그냥 쭉 뒤쪽으로 넣어주고 살짝 당겨서 적당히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실을 숨겨주시면 됩니다. 뒤집어서 자, 보시면은 여기 뜨개질을 한 요 녀석, 그러니까 이게 좀 색이 어두워서 좀 잘 안 보일 수는 있는데 요거 있잖아요. 뜨개질한 그 모양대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아까 주머니 그 부분 숨겼을 때랑 마찬가지로 자, 요런 식으로 요 정도만 해줘도 충분해요. 요 정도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라주면은 차라! 예, 주머니 양쪽 다 완료. 예.
자, 그러니까 보시면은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잠깐만. 안 맞아? <laughs> 안 맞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안 맞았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래도 자기가 자막을 앞에 친절하게 넣었으니까 잘 안 틀리시고 했을 거예요. 이거 대칭이 안 맞았네. 이쪽은 한 칸 뒤에서 해야 되나 봐요. 얘가 위치가 코수가 달랐나 보다. 얘가 코수가 달랐나 봐. 그래요. 양쪽 대칭을 <laughs> 맞추려고 하니까 이거는 한 칸 뒤에서 시작을 했었어야 했다. 아무튼 주머니 꿰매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아, 네네네. 레드선.